잘 보시고요. 자, 항상 문제 읽어주시고. 자, 문제 읽었으면 문제에서 일단 나와 있는 유일한 힌트가 뭐냐면 요 px라는 식이 이거를 인수로 가진대. 그럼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x 4제곱 마이너스 290 x의 제곱 플러스 b. 얘가 x 마이너스 a를 가지고 있고 뒤에는 모르겠어. 그럼 qx 이런 식이야. 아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야 지금. 이거밖에 없어. 그럼 일단은 넣어는 봐야지. 항상 요 1차를 주는 건 야 x a 넣어 이런 얘기랑 똑같은 의미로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넣으면 a의 4제곱 마이너스 290 a의 제곱 플러스 b가 0이다. 자, 이 식을 하나 찾았어. 자, 근데 여기서 조건을 자꾸 볼 줄 알아야 된다. 자연수 AB랬어. A도 자연수, B도 자연수야. 뭐 알 수 있는 게 없어서 일단 요럴 때는 이건 한번 해봐야지. B는 넘겨서 마이너스 A제곱 묶을게. 얘가 A제곱 마이너스 290이다 나와. 이 숫자만 좀 깔끔했으면 참 좋았는데 290 좀 숫자가 부담스러워. 자, 얘에서 B는 자연수야. 결정적인 B는 자연수야. 근데 요거 잘 보면 이 마이너스 A제곱에 보면 마이너스야. 근데 이 자연수라면 그럼 당연히 얘의 부호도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가 정말 중요해. 그래야 곱해야 양수가 될 테니까 일단. 자, 여기까지 이해되고 얘는 확실히 마이너스지만 자, 여기서 이 A 값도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290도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그래서 A 제곱 마이너스 290은 0보다 작다는 조건이 나오게 돼. 그래서 A 제곱은 290보다 작은 자연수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자, A가 될 수 있는 건 1, 2, 3, 4 제한을 준다는 얘기야. 이게 쭉쭉쭉 가면 17까지 가는 거야. 뭐 16, 17. 이 17의 제곱이 289여서 이 17까지 가능하다. 그러니까 A는 총 17가지가 있어. 자, 여기까지 되고, 자, 이게 첫 번째 해석이었어. 두 번째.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대. 이 식이 px라는 식이. 그럼 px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 px는 x의 4제곱 마이너스 290 x의 제곱. 자, b 대신 찾은 거 넣자고. 여기 b 대신에 찾았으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여기가 a제곱 마이너스 290이다. b 대신 넣었어. 인수분해 하려고. 자, 됐나? 여기 잘 안 보이는 사람은 치환을 해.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조금 더 잘 보일 거야. 혹시 나는 바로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x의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a제곱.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90으로 바로 인수분해 해도 좋고 안 보이는 사람은 치환을 해봐. 그럼 잘 보일 거야. 자, 그럼 인수분해 끝까지. X 플러스 a. 뒤에가 x 마이너스 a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90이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다 왔어. 자, 문제 다시 가볼게. 계수와 상수항이 정수인 3개로 인수분해 된대. 근데 이미 하나 1번, 둘 2번 두 개로 인수가 된 거야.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안 돼. 자, 여기까지 이해돼? 우리가 아까 찾았던 요 A 값 1부터 17까지의 이 많은 후보들 중에 답이 17개라 생각했었는데 근데 여기에 들어가면 뭔가 인수분해 되는 애가 있는 거야. 결론적으로 그거를 찾아내야 돼. A가 될 수 있는 게 17개라 생각을 했는데 그걸 여기 넣었을 때 인수분해가 안 돼야 돼. 예를 들어서 A를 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A가 1이라면 요 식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여기 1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289가 돼. 그래 버린다면 얘가 17의 제곱이야. 그럼 x 플러스 17 합차를 다시 써서 x 마 17로 이렇게 인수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A의 이 17개 중에서 안 되는 애도 있다. 그걸 찾아내라는 얘기야. 근데 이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뭐 식을 써도 좋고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 대입이 가장 현명하다 생각한다. 그래서 A에서 안 되는 애는 첫 번째, 안 되는 애를 찾는 거야. 방금 1 안 됐지? 1 넣으면 이렇게 될 테니까. 그렇다면 세트를 조금 이해하면 되는데 A가 17일 때 한번 생각해봐. 얘는 x 플러스 17, x마 17. 그리고 여기에 17을 넣으면 이게 289야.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그럼 또 인수분해 되지. x 플 1, x 마 1. 그래서 1하고 17이 세트로 가게 돼. 이 둘이 세트로 가게 돼. 여기 1 넣으면 1의 제곱 빼기 여기 주어진 식, 여기 주어진 식 1 넣는 거 헷갈리지 말고 다시 쓸까? x제곱 더하기 빼기 289. 얘가 17의 제곱이거든. 근데 반대로 17을 넣었더니 x제곱 빼기 1의 제곱이 나와. 그래서 17하고 1이 세트라는 걸 조금 생각을 해주면 실제로 17개 찾는 건 아니야. 그래서 모르겠으면 17개 넣으면 되니까. 근데 제곱수를 외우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편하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서 1, 2, 3, 4 넣어보면 또 11이 나와. 11. 여기다 11 넣으면 x 플러스 11, x 마이너스 11. 그럼 11의 제곱이 121 빼기 290이 나오지. 자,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이것을 빼서 계산하면 169가 나오게 돼. 그래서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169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러면 11도 안 돼. 근데 11은 여기 13제곱이지. 그러면 13도 안 된다고. 물론 확인해봐도 좋지만 조금만 센스만 있으면 좀 덜 확인이 된다는 얘기야. 얘가 x 13 이렇게 되고 13을 넣으면 13의 제곱인 169 빼기 292 121이 돼서 얘가 11의 제곱 이렇게 세트가 돼서 x 제곱 마이너스 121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17개가 아니라 반만 확인하면 된다는 얘기야. 반만. 자, 이해돼? 그래서 안 되는 이 4개를 찾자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야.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문제. 그럼 안 되는 게 4개라면 총 17개 중에서 4개를 빼줘야 돼. 그러면 A 값이 될 수 있는 건 총 13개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야. 자, 이해되니? 그럼 A가 13개라면 이걸 대입하면 당연히 PX의 개수도 13개가 나오게 돼. 다 됐나? 여기서 끝나도 어려워. 여기서 끝나도 어려운데 이게 P값이지. 그래서 P는 13 찾았고, 두 번째, 그때 B의 최대값을 찾으래. 근데 B가 뭐였냐면 아까 자, 위에 식 여기 있어. 그럼 B는 마이너스 A의 제곱, A제곱 아까 마이너스 290이었어. 또 이의 최대값은 어떻게 찾냐면 치환 A제곱이 T다로 치환을 해봐. 그러면 우리가 맨날 보는 2차 함수 마이너스 T의 제곱 T제곱 마이너스 290이다가 나오게 돼. 그럼 이 함수를 그린다 생각하시면 위로 쭉 가고 하나 빵, 하나 290. 그럼 당연히 여기는 중간인 145가 나오게 될 거야. 즉 여기서 B는 T가 145일 때 최대를 갖게 돼. 근데 T가 뭐였냐면 A제곱이었어. 근데 A제곱이 145일 때 최대를 갖게 돼. 하지만 A는 자연수였어. 얘가 자연수였어. 그러면 145는 불가능한 거야. 그러면 이 점이 불가능하다면 이 점의 근처 어딘가에 있는 값들이 최대값이 될 수 있어. 근데 우리가 그럼 A제곱이 145에 가까운 숫자는 144겠지. 12의 제곱 말이야.
자, 됐니? 즉 A가 12일 때 B가 최대를 갖는다. 이 값이 나오게 돼. 아, 무지막해. 자, 다 왔어. 그럼 문제에서 뭐랑 다시 가볼게. 자, 문제에서 P는 찾았고 우리가 좀 치울게. 자, 요것도 쭉 치우고. 그래서 P의 개수는 13개가 나왔고 A가 12일 때 B가 최대였어. 근데 B가 뭐였냐면 마이너스 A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290이었어. 그러면 여기서 11 넣으면 마이너스 12의 제곱, 그리고 여기에 12 넣으면 144 빼기 계산해버리자. 그러면 290에서 144를 빼면 암산 마이너스 146인가 보다. 아유, 숫자도 어마무시하지. 계산하지 말고 냅둬봐. 그럼 문제에 답 구하라는 거. 자, Q는 B의 최대값이 Q야. 요게 Q야. 요게 Q. 그럼 하면 마마 만나니까 풀되고 이거 곱하기 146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 Q-1의 제곱, Q가 13이었어. 그럼 얘가 12의 제곱이어서 얘를 날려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답은 146이다가 나오게 됩니다. 모의고사 30번대 문제는 요 정도 레벨은 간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이 문제 꼭 기억해 두시고